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이재명 영장 기각에 한동훈 탄핵. 네, 이재명 영장이 기각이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한동훈 탄핵해야 한다라는 목소리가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는 거예요. 국민 입장에서는 정말 지겹습니다. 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경제를 살려야 되고 산업이 붕괴되고 있고 가계 기업들이 붕괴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치권 놈들이 완전히 계속해서 그냥 넘버원, 넘버투 전쟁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국민의 민생은 뒤로 하고 아예 외면해버리고 국민들은 자살하고, 추석 앞두고 얼마나 많은 가정들이 지금 자살하고 있습니까? 집단 자살이 막 일어나고 있고, 많은 서민들은 이자 지옥에 빠져 있고, 그리고 극단적인 빈부격차를 만들어내서 은행, 현금 부자들은 이자 잔치를 하고 있어요. 이 잘못된 세상, 극단적인 빈부격차로 만들어 놓고 뭘 잘났다고 이렇게 계속 쌈박질만 하는지. 이재명 구속이 안 되면은 그냥 기소해가지고 앞으로 재판을 성실히 하면 됩니다. 이재명도 재판에 성실히 임하고 한동훈이도 그렇게 임하면 되는 거예요. 자꾸 이 한동훈 이재명 싸움으로 몰고 가가지고 결국에는 한동훈 이재명 다음에 대권을 위하여 또 넘버원 넘버투가 싸우면 넘버3는 무너진다. 이 논리를 적용시키는 것이 아니냐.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네, BBS 뉴스에서는 박지원 국회에서 날뛴 한동훈 사퇴해야, 안 물러나면 탄핵해야 한다. 또 이렇게 탄핵 분위기로 몰고 가는 거예요. 민생과 전혀 관련이 없는 가슴 아픈 현실입니다. 네, 한동훈 탄핵 목소리에 장예찬 자신 있으면 한번 해보든지. 그러니까 이자들은 민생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민생을 살려야 되느냐. 지금 연체율이 늘어나고 있고 기업들의 파산이 늘어나고 있는데 어떻게 경제를 살릴까 이 생각 안 하고 국민들을 계속 자기들의 싸움판으로 몰아넣는 겁니다. 그러니 국민들은 정치를 외면하게 되는 거죠. 또 정치를 외면할수록 국민들의 삶은 더 힘들어지는 거예요. 이놈들은 계속해서 정치 싸움, 정치 노름, 정치 놀이에만 미쳐 있는 거죠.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시사저널에 보면 이재명 지킨 민주당 한동훈 파면 카드로 반격 시작. 네, 그래서 이 한동훈 파면으로 또 몰고 가는 거예요. 네, 이 정치 게임으로 또 진행되는 겁니다. 이 국민들은 정말 이거는 피곤하고 아주 경멸스럽습니다. 네, 또 이렇게 보면은 국제신문에서 이 여론조사, 부산시민 여론조사에서 한동훈 28.1, 이재명 27.4 해가지고 이 정치 노름하잖아요. 정치 노름. 네, 그래서 참 가슴 아픈 현실이 아닐 수가 없어요. 여기도 보면은 이재명 19, 한동훈 12, 차기 대통령감 조사. 넘버원, 넘버투 권력 다툼이다. 네, 그래서 중단하고 이제는 민생에 집중해가지고 경제 살리고 저출산 문제 어떻게 할 건가? 예? 고령화 문제 어떻게 할 건가? 서민경제 붕괴 어떻게 할 것인가? 예, 뿐만 아니라 이 강력범죄 증가, 묻지마 범행 증가, 이런 문제, 또 급격한 다민족화에 의해서 나타나는 사회 갈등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문제 해결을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 사회가 불안하고 많은 사람들이 미래에 대해서 절망하고 희망이 없는 거죠. 그러니 사이비 종교는 범람하고 정치는 종교화되고 있어요. 반사회적인 집단들, 또 조폭들이 늘어나고 있고 정말 큰 문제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 사회가 더더욱 반사회적 종교들이 범람해가지고 과거에도 뭐 옴진리교라든지 진돗개교라든지 또는 각종 백백교라든지 각종 문제 있는 종교들이 범람해서 사회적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까? 지금도 신흥 종교들이 일어나서 사이비 교주를 세워놓고 신도들을 겁박하고 또 약탈하고 착취하고 고열을 빼먹는 행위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데 이 지금 이 나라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가, 참 심각한 정황이다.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어요.